그러니까 나만 봐. 손 놔. 이거는 심각한 거예요. 봐봐, 얘들아. 지금 문제에서 뭐 첫 번째 준 게 뭐냐면요. F의 역함수가 G라고 줬잖아요, 이렇게. 근데 봐봐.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첫 번째 줬는데, 그럼 구하는 게 뭐냐면, 이놈의 역함수를 GX로 나타내라거든요. 그쵸? 그럼 얘 역함수는 젠장 뭐죠? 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빨리 푸는 방법이 있는데 내가 가장 납득이 가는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이거는 이게 합성함수거든요. 이게 이 합성함수예요. F에 집어넣은 거잖아, 이게. 그러면은 뭘 떠올리냐면 우리가 뭐를 이용할 거냐면 이용할 게 이거예요. 봐봐. 니네 F에다가 합성한 다음에 역함수를 구하면 어떻게 나오죠? 자리가 바뀌어 나와요. 그쵸? 그래서 자리가 바뀌면은 이게 요렇게 나오는 거 맞죠? 이거 이용할 거예요. 그러면 봐봐. 손 놓으라니까! 봐봐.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그럼 F 2x 플러스 3에 이거의 역함수를 구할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봐봐. 요 놈을 2x 더하기 3을요 어떤 hx라는 함수라고 봐요. 봐봐. 그러면 요게 뭐랑 똑같은 거냐면 이게 f에다가 h를 합성한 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끝까지 와요? 우리는 요놈의 역함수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럼 이거 자리가 바뀌어 나오는 거니까 h 역함수에다가 f의 역함수를 집어넣은 게 되는 거 맞죠? 근데 우리는 얘는 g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는 건 h의 역함수에다가 gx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1차니까 그냥 생으로 역함수를 구해요. 역함수를 구하면 어떡하라고? 1단계? 1단계는 y를 살려. 살리면은 y는 2x 플러스 3을 구하고요. 2단계는 자리를 바꿔. 바꾸면 y 자리에 x 쓰고 x 자리에 y 쓰고 끝. 근데 끝난 거 아니고 마지막은 얘를 정리해. 그래서 이걸 y는 쓰면 3 넘어가고 2 나눌 거니까 요게 2분의 1에서 x 빼기 3이 되거든요. 결론이 땡땡땡에서 그러므로 h 역함수가 요놈이 지금 2분의 1에 x 빼기 3이 된 거야. 그래서 요게 여기 x 자리에다가 g를 집어넣으니까 이게 된 게 놈이 2분의 1에 gx 마이너스 2분의 3이 된 거 끝. 그래서 요게 a 값이고요. 요게 b 값이네요. 플러스 b니까 얘는 빼기도 해야 되지. 맞아? 그럼 둘 더하면 마일이요. 질문 없습니까? 그러면 쓰십시오. 벌칙은.